얘들 안녕. 한 주간 잘 보냈어? 오늘도 온라인으로 이렇게 봐서 너무 좋다. 물론 난 너희들이 안 보여. 보고 싶긴 해. 선생님들도 보고 싶어요. 예, 빨리 함께 예배드리고 싶어요. 이렇게 휑한 데서 말씀 전하는 것이 너무 슬픕니다. 하지만 또 언젠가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날을 허락하실 때가 있을 거예요. 그렇게 믿고 오늘도 힘차게 또 말씀을 듣고 또 말씀을 나눠보도록 할게요. 오늘 말씀은 길게 안 할 거야. 어차피 집중력이 떨어지니까. 함께 말씀 읽어보도록 합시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사십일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피피티 앞에 있으니까 피피티로 같이 읽어볼게. 교독하지 말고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요셉이 애굽 왕 바로 앞에 설 때에 삼십 대라. 그가 바로 앞을 떠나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 일곱 해 풍년의 토지 소출이 심히 많은지라. 요셉이 애굽 땅에 있는 그 칠 년 곡물을 거두어 각 성에 저장하되 각 성읍 주위의 밭의 곡물을 그 성읍 중에 쌓아두매 쌓아둔 곡식이 바다 모래같이 심히 많아 세기를 그쳤으니 그 수가 한이 없음이었더라. 흉년이 들기 전에 요셉에게 두 아들이 나되 곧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이 딸 아스낫이 그에게서 낳은지라. 요셉이 그의 장남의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하미요, 차남의 이름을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함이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네, 맞습니다. 코로나가 이렇게 들이닥쳐도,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어, 경제적으로나 또 대면 이렇게 만나는 것도 어렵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있고 동시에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롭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 말씀 읽어볼게요. 시작. 요셉이 그의 장남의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함이요, 차남의 이름을 에브라임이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함이었더라. 아멘. 여러분들 중에서 시험 좋아하는 친구들, 아, 목사님도 시험 싫어해요. 목사님 시험 세 번 쳤잖아요, 수능.
여러분들 그렇게 안 했으면 좋겠어요. <laughs> 대학 빨리빨리 들어가고 빨리 대학생활하고. 그렇지만 어, 또 혹여나 또 그런 친구들이 있을 거예요. 그럴 때는 시험을 열심히 치러야 되지만, 또 학생일 때, 중고등 학생일 때 우리가 시험을 또 비껴갈 수는 없어. 또 직장생활이라고 승진 시험도 있고 또 자기 스펙을 쌓아야 되니까 시험 공부를 안 할 수는 없어. 그런데 가끔 우리를 시험에 빠뜨리게 하는 게 아니고 선생님을 시험에 빠뜨리게 하는 사람도 있는데, 어떤 거냐면 이럴 때, 와, 수리 영역, 수학 시간인데 그림을 무지하게 그렸어. 차라리 이 친구는 그냥 미대로 가야 될 것 같아. 이렇게 되면 시험 채점하는 선생님이 시험에 들겠지. 이런 경우는 선생님을 시험에 들게 하는 경우. 하지만 우리가 일반적으로 시험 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선생님의 출제자의 숨은 의미를 파악하는 것. 이 문제를 왜 냈을까? 이 문제의 답을 선생님이 낸 이유가 뭘까? 이것을 아는 건 정말 중요해. 이 의미를 잘 파악하지 못할 때 어떤 상황이 벌어지냐? 이런 상황이 벌어지지. 생물시험이야. 북극에 사는 동물 여섯 마리 이름을 대시오. 아, 근데 사실 생물시험인데 왜 이름을 대라 그러지? 아, 뭐 또 그럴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그런데 답을 어떻게 했냐? 북극곰 두 마리, 물개 네 마리. 이렇게 하면은 이 출제자의 의미를 잘 파악할 건가? 한 건가? 아니겠지. 출제자의 숨은 의미를 잘 파악하지 못한 거지. 그런데 또 반대로 출제자의 숨은 의미 혹은 출제자의 의미를 잘 파악한 경우, 난 이건 잘 파악한 경우라고 봐. 미술시험인데 백 년 뒤 자신의 모습을 그리시오. 그래서 이렇게 그림을 그렸는데, 아, 다니엘 여기서 잠들다. 어, 선생님, 아, 목, 목사님 같은 경우에는 그럴 것 같아. 권운석, 하나님의 일을 하다 하나님의 품에 잠들다. 이렇게 하면 아주 멋질 것 같아. 음. 여러분이라면 또 선생님들 중에서 어떻게 하시겠어요? 예. 이것은 출제자의 숨은 의미를 그림으로 잘, 네, 파악한 거죠. 오늘 요셉 이야기는 그렇습니다. 요셉이 참 많은 고생을 했다는 걸 우리가 성경 이야기를 통해서 알잖아요. 아는데 만일에 그 숨은 의미를 몰랐다면, 하나님께서 그 꿈을 보여주지 않으셨다면 요셉이 버틸 수 있었을까? 혹여나 요셉이 그거를 몰랐다고 해도 요셉이 성실하게 하루하루를 잘 보냈던 것 같아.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셔서 참 그가 형통했다고 말씀에도 나오는데, 요셉은 그 숨은 의미를, 의도를 조금씩 조금씩 파악해 나가는 것이 오늘 말씀의 이야기인데, 어떻게 하나님께서 그 숨은 의무를, 의도를 드러내셨냐? 첫 번째, 사십육 절 읽어볼게요. 시작! 요셉이 애굽 왕 바로 앞에 설 때에 삼십 세라. 그가 바로 앞을 떠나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 요셉이 총리가 된 그 길이 순탄했어요? 순탄하지 않았어요? 순탄하지 않았어요. 엄청 고생 많이 했어. 분명히 하나님께서 요셉에게 모든 해와 달들이 요셉에게 절하는 것, 그리고 또 모든 볕단이 자기에게 절하는 그 꿈을 꿨는데, 그런데 요셉의 그 길은 전혀 그런 길이 아니었어. 오히려 고생, 고생, 정말 진짜 고생을 하고, 내가 언제 그렇게 형제들에게 제사를 받을까, 절을 받을까 아마 생각 못했을 것 같아요. 오히려 오히려 팔려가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몰랐을 것 같아. 팔려가서 어떤 고생을 했냐면 노예로 갔지. 그래서 거기서 그래서 성실히 했는데 성실히 했는데 보디발의 아내의 그 유혹에 누명에 써서 또 죄수로 돼. 죄수로 돼서 또 그 안에서 또 성실히 했는데 와, 언제까지 나갈지 기한이 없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뜻밖의 일을 통해서 총리로 세우시게 되는 거야. 야, 이 일을 통해서 요셉은 정말 하나님, 그 전에 고생이 이 일을 위함입니까? 라고 생각했을 거야. 하나님의 숨은 의미를 조금 파악할 수 있는 시간이었을 거지. 그러면서 우리가 총리가 되었다고 했을 때 보통 아, 총리가 됐으니까 와, 출세했네? 이렇게 생각하지만 하나님의 숨은 의미는 그거에 멈추지 않습니다. 그것보다 더 나가요. 뭐냐면 읽어볼게요. 시작! 쌓아둔 곡식이 바다 모래같이 심이 많아 세기를 그쳤으니 그 수가 한이 없음이었더라. 총리 요셉을 생각할 때 와, 요셉이 총리 됐으니까 출세했네. 이제 팔자 폈네. 이제 편하게 살겠네. 라고 하는 게 하나님의 숨은 의미가 아닙니다. 뭐가 숨은 의미냐면 요셉이 총리가 되어서 자신 혼자 잘 사는 게 아니라 자신을 함께하는 애굽 전체가 풍성하여지고 부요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숨은 의미, 두 번째 숨은 의미지.
보통 그냥 자기만 잘 나가고 자기만 성공했는데 주변 사람들은 어렵고 주변 상황들도 어렵고 주변에 풍요한 게 아니고 그냥 오히려 막 회사가 망해, 아니면 그 학생 학교가 망해, 아니면 그 공동체가 어려워져. 이렇게 되는 것은 하나님의 숨은 의도가 아닙니다. 그것은 그냥 세상의 방식으로 자신이 잘 된 것뿐이지. 예. 하나님은 결코 그런 걸 원치 않으셔. 하나님이 애굽을 사랑하시지 않을 수 않아요. 하나님은 애굽을 항상 벌하시고 애굽에 대해서 항상 정죄하십니다. 너희 그렇게 하면 안 돼. 하지만 요셉을 통해서 애굽을 부욕해도 하시는 것이 참 하나님의 놀라운 지혜가 된 거지. 왜냐하면 요셉이 하기 때문에. 요셉이 하나님의 사람이기 때문에 그 요셉을 봐서라도 애굽을 풍성케 하셔. 물론 나중에 더 큰 의미가 있어. 이것으로 그치지 않아. 이것도 하나님의 작은 숨은 의미야. 하나님께서 애굽을 풍성케 하시는데 그 이후에 또 어떻게 하시냐면 요셉에게 결혼을 시키시고 자녀까지 주셔. 와, 형들에게 시, 시기 질투 당해서 팔려가고 또 노예가 돼가지고 아 이제 나는 그냥 평생 노예로 살다가, 사실 노예에게는 결혼이라는 게 없습니다. 그냥 옆에 예, 또 같은 노예랑 결혼해서 그 노예도 또 주인집 그 재산이잖아요. 그래서 또 내가 나갈 수도 없어. 그냥 평생 거기 살아야 돼. 그 결혼한 처자랑 같이 살라 그러면. 그런데 요셉이 나중에 죄수까지 되잖아. 죄수 되면은 결혼이고 뭐고 그냥 이제 인생 끝난 거지. 평생 그냥. 또 어떤 제목으로 왔냐? 예, 주인집 마님을 유혹했다는 그 누명을 썼잖아. 그러면 인생 끝난 거거든. 그런데 하나님이 요셉을 총리를 시키시고 그 총리로 나라를 번성하게 하시고 더 나아가서 결혼을 시키시고 그에게 아들까지 주시는데 그 가정에 자녀까지 번성하게 하시는데 읽어볼까요? 시작! 요셉이 그의 장남의 아들 이름을 므낫세라 하였으니 하나님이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함이요, 차남의 이름을 에브라임이라 했으니 하나님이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함이었더라. 아멘.
아, 이제 번듯한 애굽의 한 일원으로서 사회의 한 역할로서 더 나아가서 높은 지위에서 그리고 애굽을 잘 살게 할 수 있는 좋은 역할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고, 더 나아가서 한 가정의 아버지로, 더 나아가서 좋은 아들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가정을 번성케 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나는 이 애굽의 마음을 조금 감정이입을 해보니까 애굽이란다. 요셉의 마음을 감정이입 해보니까 지난 기억들이 막 주마등처럼 지나갈 것 같아. 그러니까 이름을, 첫 번째 이름을 므낫세라 지으면서 내게 내 모든 고난과 내 아버지의 온 집의 일을 잊어버리게 하셨다. 므낫세라는 이름이 잊어버리게 하셨다는 뜻이거든. 그러면서 아, 지난해 모든 수고를 하나님께서 지금의 이 풍성함을 주셔, 번성함을 주셔서 잊어버리게 하셨구나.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두 번째 아들의 이름을 번성하다 라고 하면서 에브라임이라고 지으면서 나를 내가 수고한 땅에서 번성하게 하셨다. 나도 번성케 하시고 우리나라도 번성케 하시고 나의 가정도 번성케 하시는구나 라고 하면서 에브라임을 지은 거지. 아, 정말 기쁠 것 같아. 이전에 모든 것들이 그냥 채증이 한 번에 시원하게 사라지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런 뜻이었군요. 나에게 이런 고난을 주신 것이 이런 의미였군요. 라고 깨달았을 것 같아. 그렇지만 사실 하나님의 숨은 뜻의 목적은 이게 아니야. 나중에 나오지만 더 큰 하나님의 숨은 뜻이 있었는데 그것은 다음에 말씀에 나오면 설명해 줄게. 그렇지만 오늘 것으로 해도 요셉이 충분히 보상을 받고 더 나아가서 요셉을 통해서 이 작은 한 명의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애굽도 살리시고 그 가정도 살리시고 그런 일을 하나님께서 일하셨다. 즉 이것을 통해서 이것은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해서 일하시는 거거든. 요셉이 잘나서 그런 게 아니야. 요셉이 물론 신실하게 하나님이 보시든 보시지 않든, 하나님이 좋은 위치를 주시든 주시지 않든, 하나님께서 오해를 받게 하든 하지 않든 상관없이 요셉은 묵묵히 자기의 일을 잘 감당한 것밖에 없는데 하나님께서 결국에는 요셉을 들어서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셨습니다.
혹시 친구들 중에서, 혹시 선생님들 중에서도 아, 내 인생이 좀 어렵다, 아니면 내 인생 가운데에 좀 어려움이 닥친다고 할 때, 그럴 때 낙망할 필요가 없는 게 하나님께서 그것들을 사용해서 여러분들을 더 큰 하나님의 사람으로, 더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더 놀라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용하시려고 이런 어려움을 주신다고 생각하면 될 거예요. 저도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제 인생 가운데에 이전까지 있었던 어려움들, 지금은 이제 좀 벗어났지만 그런 어려움들 그냥 허투루 주셨다고 생각지 않아요. 반드시 하나님께서 이 일을 사용하신다. 그리고 이것을 나를 위해 사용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하실 것이다. 그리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분명히 사용하실 것이다. 그리고 내 가정 안에서도 사용하실 것이다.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제가 그 믿음으로 오늘도 하루를 열심히 살고 있습니다. 요셉처럼. 여러분도 그렇게 살았으면 좋겠어요. 기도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요셉의 기나긴 고난의 기간을 통해 하나님의 사람을 빚으시고 총리되게 하셔서 애굽을 먹이시고 풍성케 하시는 하나님, 더 나아가서 또 자녀를 주심으로 하나님의 숨겨두신 그 의미를 알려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더욱이 혼자 출세하고 자랑하는 인생이 아니라 요셉을 통해 모두를 먹이시고 부요케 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일하심을 찬양합니다. 우리 아이들도 선생님도 저도 하나님의 숨은 의미를 잘 돌아보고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를 기다리는 저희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한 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주님, 저희들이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의 숨은 의미를 캐낼 줄 아는 한 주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